안녕하세요. 원광진 세무사입니다. 예. 올해 2021년도 회계학 개론이 제가 봐서는 역대 최고로 쉽게 나왔어요. 쉽게 나와가지고 작년에 회계학 때문에 떨어진 사람들이 올해 이 학원에서 예전에 40점대이시던 분들이 7, 80점 나왔어요. 그 정도로 올해 회계학 난이도가 굉장히 쉬웠다. 사실은 올해가 좀 기회는 기회였어요. 회계학이 좀 약하신 분한테는. 근데 이제 이게 출제 경향이 올해 굉장히 쉬웠는데 역대 최고로 쉬웠어요. 최고로 쉬웠는데 내년도에 뭐 계속 이걸 유지할 거냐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이게. 예? 그래서 처음 하시는 분들은 그냥 모르시고 처음부터 그냥 공부한다 생각하시고, 그리고 예전에 공부하신 분들은 예전하고 똑같은 수준으로 공부하셔야 돼. 왜냐하면 올해처럼 그렇게 쉽게 나오라는 보장이 없어요. 예? 그래서 저도 이 출제 문제를 시험 보시고 나서 이렇게 받아봤는데 이렇게 쉽게 나왔나 싶을 정도로 올해는 회계학이 약하신 분한테 좀 기회긴 기회였어요. 그게. 근데 이제 내년에 회계학이 지금처럼 그렇게 나오라는 보장은 없어요. 이게. 예? 그래서 참 회계학 과목이 여러분들 시험에 들어간 것부터가 저는 조금은 이게 좀 맞나 싶을 정도로 이제 그런데 회계학이 여러분들 1차에서 발목 잡는 과목이에요. 회계학이. 그래서 근데 지금까지 수년간 이 관세사 강의를 했는데 보면은 수험생들이 오해하는 게 있어요. 회계학이 암기 과목인 줄 아셔. 그래서 뒤로 밀어놨다가 3, 4개월 남겨놓고 그렇게 공부하시는데 절대로 점수가 안 나와요, 이게. 예? 그때 가서 와가지고 나올 것만 찍어달래요. 그렇게 해가지고는 절대 시험에 합격하기 어렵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회계학 공부에 대해서는 기본부터, 기초부터 좀 다져야 되는데, 좀 오해하셔. 관세사 공부하시는 분들이. 이게 뭐 1차에만 있다 보니까 아마 1차에만 요행이 넘어가면 된다 이렇게 생각하셔가지고 이제 그렇게 돼 있는데, 잠깐만 좀 소개를 좀 해드릴게요. 어느 정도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2교시 때 우리 이게 뭐 나를 좀 잘못 잡았나 어떻게 소리가 좀 크네요, 이게. 예?
자, 1차에만 있는 과목이 이게 내국소비세법하고 회계학 개론이에요, 이게. 예? 예, 근데 이제 80분으로 이게 80문제가 나와요. 80문제가 나오는데, 내국소비세법은 이론 문제가 이렇게 나오고, 뭐 요 정도로 나오죠. 요 정도 나와요. 근데 이제 회계학 개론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근데 여러분들 2교시 때 이게 이제 계산 문제인데, 계산 문제가 내국소비세법은 몇 문제 안 돼요. 몇 문제 안 되는데, 회계학 개론이 이게 계산 문제가 대부분이다 보니까 이게 이제 70%, 70%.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지, 이렇게. 예? 지금 여기에서 꽈락이 많이 나요. 회계학 개론에서 꽈락이 많이 나요, 이게. 예? 근데 여러분들 관세사 공부하시는데, 물론 관세법도 있고 관세 2차까지 이어지는 과목을 열심히 하셔야 되지만은 1차에서 지금 요걸 놓치면 안 돼요. 예? 항상 다른 과목은 점수가 높은데 회계학에서 이게 40점이 안 돼가지고 떨어진다고, 이게. 예? 예, 꽈락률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근데 이제 올해는 상당히 쉬웠어요. 예? 작년 수준으로 이 강의를 했었는데, 들으신 분들이 70점, 80점 나왔더라고, 회계학이. 그 정도로 좀 쉬웠지, 올해가. 예? 올해가. 그래서 요거 좀 보시는데, 회계학 개론만 말씀드리면은, 이 재무회계가 이게 30문제가 나오죠. 그리고 이제 원가관리회계가 이게 10문제가 나와요. 이렇게. 10문제가 나와요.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입장에서 합격이 중요하잖아요. 합격이. 회계학을 공부하고자 하는 게 아니고 합격을 위해서 필요한 것만 공부하시면 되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재무회계 쪽에서 이게 이론하고 이 자산과 부채와 자본이에요. 이렇게 되어 있지, 이렇게. 그리고 기타 부분이 있는데 이렇게 나와요. 사실은 이 기타 부분을 작년에 강의할 때 기타 부분을 대부분 빼고 그냥 이건 제껴라. 하나도 안 나왔어요, 이번에 시험에. 물론 이제 내년에 가서 한두 문제 나오겠죠. 요번에 안 나왔어, 한 문제도. 이렇게. 다 여기서 나와서 다. 이쪽에서. 이렇게. 근데 여러분들 그 기본적으로 시험이 쉬워졌어도 일단은 요렇게 집중적으로 나갈 거예요. 네? 그러니까 요 23문제에서 한 18문제만 맞추면 되는 거예요. 원가 쪽에서 한 6문제만 맞추면 되는 거예요. 네? 그럼 벌써 60점이 넘어가잖아요, 이게. 네? 사실 여러분들 합격하기 위해서는 50점에서 60점 사이만 맞으시면 돼. 더 맞을 생각하지 마시고. 네? 이렇게. 그래서 이제 저희는 여기에 초점 맞춰서, 그리고 원가도 이 원가 쪽하고 관리회계가 있단 말이에요. 원가가 그 한 6문제 나오고 관리가 한 4문제 나와요. 그러니까 한두 문제가 왔다 갔다 하는데 요게 더 쉬워. 요게 좀 어려워요. 어려워요. 근데 요거는 좀 쉬운데 우리가 점수 따기 좀 좋지. 여기는 많이 공부해도 좀 점수 따기 어렵고. 근데 여러분들은 어차피 1차만 통과하면 되잖아요, 이게. 예? 그래서 이거 위주로 좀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리고 사실은 처음 하시는 분들은 그 회계 원리. 자, 이것은 이제 선행학습 하셔야 돼. 이렇게. 선행학습. 근데 꼭 이거 안 듣고 오셔. 이런 분들은 문제가 뭐냐면 기초가 없어. 그래서 나중에 이제 객관식 문제에 들어가면은 어떻게 할 수가 없어. 본인이 이제 감당이 안 되는 거예요, 이게. 예? 기초부터 쌓아서 올라왔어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적어도 1개월이고 2개월에서 3개월의 시간이 필요해요. 근데 이제 여러분들 관세사 공부하시는 분들이 회계학을 뒤로 밀어놓고 그냥 나중에 가서 하시려고 그러는데 나중에는 감당이 안 돼요. 예? 그렇게. 그래서 이제 요번에는 뭐 좀 일찍 설명을 했는데, 왜냐면 회계학 기초를 다져야 돼. 시간이 필요해요. 예? 그래서 좀 빨리 시작하는 거예요, 이게. 예? 왜냐면 회계학이 리스크가 크니까. 물론 시험이 쉽게 나오면은 그거는 운이죠, 운. 근데 시험이 어려웠을 때로 대비할 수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게 공부하셔야 돼요. 이렇게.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은 수업 시간에 주로 이 방법들, 객관식도 그 문제 푸는 요령들이 있단 말이에요. 이게. 그런 거 위주로 좀 말씀드려서 그렇게 나갈 거예요. 여러분들이 뭐 회계학 박사가 되고자 하는 건 아니니까. 이렇게. 예? 네, 그렇게. 그래서 이제 회계학 개론에 대해서만 좀 말씀을 좀 드렸어요. 참조하세요. 자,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